자, 우리가 오늘은 예덕선생전이라는 작품을 배워볼 건데요. 자, 이 작품은 박지원의 작품이죠. 박지원은 사실 역사 교과서에서도 되게 유명한 사람인데 국어 교과서에도 되게 여러모로 많이 나와요. 일단은 박지원의 이 작품은 소설이고요. 자, 갈래를 먼저 좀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가 이런 것들은 사실 배우지 않으면 모르는 것들이거든요. 일단은 이 작품은 한문 소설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장난으로 많이 나와요. 뭐 한글로 기록된 소설이다. 아니고 한문으로 쓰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문 소설이고요. 자, 이 작품은 주로 이제 박지원의 어떤 그런 사상과 가치관이 많이 담겨 있는 작품인데요. 박지원은 조선시대에 실학자예요. 실학자. 자, 이 실학자라는 게 뭐냐? 실용적인 학문을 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실학자들은 기존의 이제 조선시대의 중심 학문이었던 성리학에 대해서 굉장히 반대하는 사람이에요. 성리학은 굉장히 머릿속으로만 둥둥 떠다니는 관념적인 이야기를 한다라는 점에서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박지원과 같은 실학자들은 실용적인 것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실용적인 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이러한 성리학을 하고 있었던 이전의 양반 사대부 계층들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전의 양반 사대부 계층은 이런 머릿속으로만 둥둥 떠다니는 실제 생활에 도움이 되지 않는 작품, 에, 작품을 공부를 한다라는 점에서 약간 좀 이제 박지원과 같은 실학자들은 좋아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이런 박지원은 어, 양반들에 대한 비판적인 관점을 가진 소설을 되게 많이 썼어요. 그래서 이 작품에서도 어떤 양반에 대한 비판이 드러나 있다라는 게 이제 좀 특유의 특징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따라서 양반을 비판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작품의 성격이 비판적인 성격은 당연히 들어가겠죠. 그리고 어떤 것이 과연 좋은 삶인가에 대해서 교훈적인 속성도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웃음을 유발하는 비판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풍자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성격을 지닌 작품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일단은 소설인데요. 주된 이야기는 대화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묻고 답하는 문답 형식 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문답 형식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바, 즉 어떤 교훈이나 주제의식을 전달하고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눈여겨봐야겠죠. 자, 그럼 한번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선귤자에게 벗이 한 분 있으니 예덕 선생이라고 하는 분이다라고 해서 지금 첫 번째 인물 나왔죠. 선귤자라는 인물과 예덕 선생이라는 인물이 나왔어. 자, 이 사람 여러분 뭐야? 그렇지. 제목에 있던 사람이죠. 제목 속에 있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이 소설의 중심 인물이자 주인공격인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죠. 종본탑 동쪽에 사는데, 자, 여러분, 이게 친구들 입장에서 엥? 할 수 있지만, 이 종본탑이라는 게 조선시대에 실제 있었던 곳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 종로의 탑골공원을 말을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구체적으로 공간적 배경을 묘사함으로써 뭔가 사실감이 높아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약간 어 실제 있었던 이야기 같은 느낌이 들겠죠. 근데 사실 여러분 소설은 실제 있었던 이야기는 아니긴 하잖아요. 마을 안에 똥걸음을 쳐내는 것으로 생계를 삼고 있다. 자, 이게 과연 누구에 대한 설명? 그렇지. 예덕 선생은 어떤 사람이냐면 마을에서 똥을 퍼서 그것으로 이제 일을 하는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좋은 신분은 아니었던 거예요. 자, 비천한 신분을 가진 예덕 선생이라는 거죠. 근데 비천한 신분에 비해서 선생이라는 건 되게 높인 표현인 거잖아요. 그쵸? 온 마을에서는 그를 모두 엄행수라고 불렀대. 그러니까 동일인인 거예요. 예덕 선생 이꼴 엄행수다라는 거야. 그쵸? 이렇게. 자, 행수는 마기를 하는 늙은이의 칭호요. 엄은 그의 성이다. 한마디로 봐봐. 행수는 마기를 하는 늙은이의 칭호라는 뜻으로, 그러니까 이 행수가 이름이 아니라는 거죠. 이름이 아니라 그 당시에 약간 이런 막노동하는 사람들 다 행수라고 불렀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지금 주로 무슨 얘기 했냐면요. 예덕 선생에 대한 간단한 소개했어요. 그쵸? 예덕 선생에 대한 소개로 지금 이야기를 시작했죠. 자, 어느 날 자목이라는 선귤자의 제자가 있어요. 자, 자목이라는 선귤자의 제자가 자기 스승님인 선귤자에게 물어봤대요. 그쵸? 자, 그렇다면 이 부분은 자목이 한 대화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우리 표시해 봅시다. 그 전에 선생님이 제게 말씀하시길, 자, 선귤자 말하는 거겠죠? 벗은 동거 생활을 하지 않는 아내요. 한 탯줄에서 나오지 않은 형제라고 했습니다. 자, 그만큼 벗이 어떻다는 거야? 중요하다는 거죠. 벗은 같이 살진 않지만 아내 같은 거고 같은 배에서 나오진 않았지만 형제 같은 거래. 즉, 벗의 중요성에 대해서 스승님이 말한 적이 있었나 봐요. 벗이란 이렇게 소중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한다하는 양반님네 중에서 선생님의 지도를 받고자 하는 이가 수두룩합니다. 아, 선귤자가 되게 잘 나가는 사람이었나 봐요. 그쵸? 자, 선귤자는 굉장히 잘 나가는 사람인 거네. 자, 선귤자의 덕망이라고 해볼까요? 즉 선귤자의 덕망이 이렇게 높게 칭송을 받아서 사람들한테 약간 좀 예찬되고 있는 거죠. 선생님은 그런 분은 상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엄행수로 말하면 마을 안에 천한 사람으로 막일을 하는 하층의 처지요. 마주서기 욕스러운 자입니다. 라고 지금 자목은 어, 선, 어, 예덕 선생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죠. 이 사람은 신분이 낮고요. 같이 있을 때 좀 치욕스러운 사람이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목의 엄행수에 대한 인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즉, 그 사람은 신분이 낮기 때문에 좀 이렇게 마주하기에 부끄러운 사람이다라고 보는 거죠. 즉, 외적인 것을 통해 사람을 평가하는 거죠. 자, 이어서 볼게요. 선생님이 그의 인격을 높여 스승이라고 일컬으면서 장차 교분을 맺어서 벗이 되려고 하시니 저까지 부드러, 부끄러워 견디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지금 자목은 선귤자가 예덕 선생을 이렇게 좀 칭송하고 높은 사람처럼 칭하면서 친구를 하려고 하니까 이게 안 맞는다. 이건 옳지 않은 태도다라고 말하는 거죠. 자, 자목은 지금 선귤자를 비판하고 있는 거죠. 왜 그런 사람하고 고작 친구를 하려고 하냐? 그러니까 나는 네 곁을 떠나겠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어서 볼게요. 선귤자가 웃으며 대답을 했대요. 자, 이제 선귤자의 부분이네요. 자, 거기 앉게. 자, 일단 앉아봐. 내 얘기 좀 들어봐. 라는 거네요. 자, 벗에 대한 이야기를 내 자네에게 해줌세. <clears throat> 속담에도 있거니와 의원이 제 병을 못 보고 무당이 제 굿을 못한다고 하네. 자, 이런 말은 왜 하는 거야? 그렇지. 지금 관용적 표현을 끌고 와서 말하고자 하는 바를 전달하는 거죠. 자, 이러한 관용적 표현은 무슨 의미인가 봤더니 사람은 다 자기의 이제 뭐 약간 잘못을 바로잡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즉, 사람은 자신의 단점을 보기가 어렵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자기 생각으로는 이거야말로 내 장처라고 믿고 있는 점도 남들이 몰라준다면 어떤 사람이나 속이 답답해서 자기 결함을 지적해달라는 편으로 말을 꺼내게 되네. 한마디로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사람들이 자기의 장점을 남들이 몰라주면은 그 장점을 자기 이제 귀로 듣고 싶어서 야, 나 뭐 단점 없냐? 이렇게 말을 꺼낸대요. 그럼 사람들이 야, 네가 단점이 어딨어? 라고 하면 그럼 내 장점이 있어? 라고 하면 사람들이 그래, 너 이런 것도 잘하고 저런 것도 잘하잖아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한마디로 사람들은 자기 장점을 듣고 싶어서 이런 어그로를 끈다라는 거죠. 그쵸? 자기 장점을 짚고 싶은 사람들의 태도인 거지. 그러니까 어그로를 끌어서라도 장점을 듣고 싶으니까 야, 내 단점 없냐? 라고 시작을 한다는 거야. 그런 때에 칭찬만 하면 아첨에 가까워서 멋대가리가 없고 타박만 하면 흉보는 것으로 떨어져서 본의와 달라지네. 한마디로 너무 칭찬하거나 너무 단점만 지적해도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의 장처, 장점이 아닌 점을 들추어서 얼음얼음 당차는 딴전을 피운다라는 거죠. 그렇게 적절한 내용이 아닌 만큼 설사 책망이 좀 과하더라도 저편에서, 상대편에서 고를 낸다라는 건 화를 내지는 못합니다라는 거죠. 자, 그것은 그가 꺼리는 바가 아니기 때문이지. 한마디로 사람들이 이런 상황인 거지. 그러니까 내 단점 좀 얘기해봐 라고 하면은 할 말이 없잖아. 그러니까 딱 진짜 단점이 아니라 그냥 애써 굳이 굳이 뭘 만들어서 얘기를 하는데 듣는 이 입장에서는 그게 딱히 내 단점이라 생각이 안 드는 거야. 그러니까 굳이 화를 안 낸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됐어? 그러다가 숨겨놓은 물건을 알아맞히는 듯이 슬그머니 그가 장점이라고 믿고 있는 그 점을 언급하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러니까 그 나의 단점 좀 얘기해줘라고 누가 요청했을 때 처음에는 그냥 언뜻 언뜻 이상한 이야기를 막 하다가 근데 너 이런 거 잘하지 않냐라고 얘기하면은 너무 좋아한다는 거죠. 가려운 데를 긁는데도 묘리가 있다라는 거죠. 자, 무슨 말이냐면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것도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것을 말해주는 거에도 묘수, 즉 어떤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말하는 것과 등을 긁는 것, 각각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것을 빗대서 표현하는 거야. 등에 손을 댈 때에는 겨드랑이에 가까이 가지 말고 가슴을 만질 때는 목을 건드리지 말아야 하네. 한마디로 봐봐. 지금 여기서 계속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주는 것과 자, 상대방이 듣고 싶어 하는 말을 해주는 방법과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것, 이 유사하다라고 보고 그것을 계속 빗대서 표현을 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등에 손을 댈 때에는 겨드랑이에 가까이 가지 말고 가슴을 만질 때 목을 건드리지 말아야 한다. 자, 이런 것들이 뭐냐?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등 긁는 거에 빗대서 말하는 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지. 즉, 선을 넘으면 안 된다는 거지. 선을 넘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칭찬 같지 않게 칭찬이 되며 왈칵 손목을 잡으면서 자기를 알아준다고 할 것일세. 그래, 이렇게 벗을 사귀면 좋겠는가? 라고 지금 말을 하는 거죠. 한마디로 지금 어, 성결자는 자기 제자에게 너 이런 걸 정말 좋다고 생각해? 라고 설의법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한마디로 위에 나와 있는 이 모든 대화는 무슨 내용이냐면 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남에게, 상대방에게 환심, 잘 보이려고 이거죠. 환심을 사기 위해 꾸며서 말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꾸며서 말하는 것을 한참 얘기하고 자목이 원하는 게 이런 것이냐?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너는 이렇게 친구를 사귀고 싶어? 라는 거야. 즉, 어, 겉과 속이 다른 거. 우리 이런 거 뭐라고 해? 교언영색이라고 하죠. 너는 그런 태도로 사귀었으면 좋겠어? 라고 물어보는 거죠. 즉, 선귤자는 그런 건 좋지 않고 진실되게 사귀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목이 손으로 귀를 가리고 내빼면서 말하였다. 자, 자목이 또다시 말을 하네요. 이건 선생님이 제게다가 장사치가 하는 일이나 하인놈이 하는 버릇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한마디로 자, 이 위에서 말하는 거, 장사꾼이나 하인 같은 놈들이 하는 버릇, 즉, 어, 지금 자목은 자기보다 신분이 낮은 사람들을 무시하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무슨 말이냐면 위에서 선귤자가 했던 이 모든 말들이 되게 안 좋은 얘기잖아요. 그걸 알아들었어, 자목이. 왜 저한테 그딴 나쁜 말을 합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데 뭐라고 하냐면 지금 자목은 선비겠죠. 그러니까 사농공상의 사, 선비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보다 신분이 낮은 장사꾼이나 하인놈들이나 하는 말을 왜 저한테 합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자기보다 신분 낮은 사람들을 지금 이렇게 무시를 하고 있는 거고요. 위에서 선귤자가 하는 말, 선귤자가 말한 그런 행동이 좋지 않다라는 걸 인정한 거죠. 행동이 좋지 않다라는 거를 인정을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랬더니 선귤자가 이제 말하는 거야. 자, 네가 그래. 그런 게 안 좋다고 너도 생각하잖아. 라는 거지. 그렇다면 자네가 부끄럽게 여기는 것도 과연 저기에 있지 않고 여기에 있는 것일 때. 자, 저기라는 거는 어, 엄행수와 친하게 지내는 걸 말하는 거고, 엄행수와의 친함을 말하는 거고, 여기라는 거는 위에서 말한 내용 말하는 거예요. 즉, 교언영색으로 사귀는 거. 교언영색으로 친한 것이라고 말을 하는 거죠. 대개 장사치의 벗은 입속으로 사귀고 체면을 차리는 양반님네의 벗은 아첨으로 사귄다. 한마디로 장사꾼이나 양반이나 친구 사귀는 거 별로 좋지 않아 라고 생각하나 봐. 선귤자는 본래부터 아무리 친한 사이라고 세 번 달라고 해서 멀어지지 않을 사람이 없고 아무리 원수로 여기는 사이라도 세 번 주어서 친해지지 않을 사람이 없단 말일세. 그렇기 때문에 입속으로 사귀어서는 지속되기가 어렵고 아첨으로 사귀면 오래가지 못하는 법일세 라고 지금 선귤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죠. 즉 이런 교제는 좋지 않다라는 거야. 근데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사귀어요. 즉 세속의 사람들은 이렇게 사귀더라. 세속적 사귐에 대해서 비판하는 거죠.
만일 깊숙하게 사귀자면 체면 같은 것을 볼 일이 없고 진실하게 사귀자면 특별히 죽자 사자 할 것이 없다. 즉 한마디로 진실되게 사귀는 것에는 이런 가식이 필요 없다라는 거죠. 진실한 사귐에는 가식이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죠. 오직 마음으로 벗을 사귀고 인격으로 벗을 찾아야만 도덕과 의리의 벗이 되는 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마음으로 사귀고 인격으로 사귀어야지 우리가 도덕과 의리, 즉 진정한 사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사귀는 벗은 천년 전의 옛사람도 아득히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요. 만리의 거리도 먼 것이 아닐세. 즉 진실되게 사귀면 어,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을 수 있다라는 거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어떤 친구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야. 저 엄행수란 분이 언제 나와 알고 지내자고 한 것일까마는 한마디로 엄행수는 선결자한테 먼저 친한 척한 적이 없다는 거야. 그저 내가 늘 그분을 찬양하고 싶어서 견디지 못한다. 그가 밥을 자실 때는 꿀떡꿀떡 걸어다닐 때는 어청어청, 잠을 잘 때는 쿨쿨, 웃음을 웃을 때는 허허, 가만히 앉아있을 때는 멍하니 등신과 같이 보이네. 자, 지금 이 부분은 엄행수의 어떤 행동을 묘사하고 있죠. 그쵸? 자, 엄행수의 평소에 생활, 행동을 묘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행동을 묘사하면서 다양한 음성 상징어들을 쓰고 있죠. 흙으로 쌓고 짚으로 덮은 데다가 구멍을 뚫어 놓고서는 새우처럼 등을 구부리고 들어가서 개처럼 주둥이를 틀어박고 잔다. 아, 엄행수는 어떻게 살아요? 그냥 허름한 집에서 대충 자고 대충 일어나나 봐. 그쵸? 즉 엄행수의 삶은 어떤 꾸밈이 없고요. 가식이 없죠. 소박하게 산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다시 아침나절에는 즐거이 일어나서 발채를 짊어지고 똥걸음을 치러 마을 안으로 들어오네. 한마디로 자기 일을 되게 열심히 하는 모습이죠. 자, 성실한 엄행수의 태도가 드러나고 있어요. 구월에 들어서면 서리가 내리고 시월로 잡아들면 살얼음이 잡히네 그려. 그가 뒷간에서 사람똥, 마구간에서 말똥, 외양간에서 소똥, 집안 구석구석에서 닭똥, 개똥, 거위똥, 돼지우리에서 돼지똥, 비둘기똥, 토끼똥, 참새똥 따위 똥이란 똥을 귀한 보물처럼 모조리 걸태질에 가도 누가 염치 뻔뻔하다고 말할 사람은 없단 말일세. 혼자 이익을 남겨 먹어도 누가 의리를 모른다고 말할 사람이 없고 많이 긁어 모아도 누가 양보성이 없다고 말할 사람이 없대. 손바닥에다가 집 침을 탁 뱉어서 삽을 들고는 허리를 구부리고 꺼불꺼불 일을 하는 것이 마치 날짐승이 무엇을 쪼아먹고 있는 것과 흡사하거든. 그는 화려한 차림새로 하지 않고 풍악을 잡히며 노는 것도 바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이렇게 엄행수는 열심히 일을 하고 뭔가 화려하고 놀고 이런 게 이런 속세의 것에 뭔가 바람이 없다라는 거죠. 즉 굉장히 실속 있게 열심히 일을 한다라는 거야. 이런 거 우리가 무실역행이라고 해요.
실속 있게 힘줘서 일을 열심히 한다라는 거죠. 즉 엄행수는 이렇게 열심히 산다라는 거야. 돈이 많아지고 지위가 높아지는 일을 누가 원하지 않을까만 원한다고 해서 얻어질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애초에 부러워하지도 않는다는 거야. 자, 즉 지금 엄행수는 되게 소박하고 살고 있지만 뭔가 이런 부유한 삶을 바라지도 않고 지금의 삶에 만족하며 살고 있다라는 거죠. 안분지족의 태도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엄행수는. 찬양을 한다고 해서 더 영예로울 것도 없고 헐뜯는다고 해서 더 욕될 것이 없네 그려 라고 해서 지금 이 선귤자는 엄행수의 삶에 대해서 예찬하고 있죠. 왕십리의 무, 살곶이의 순무, 석교의 가지, 외, 참의 호박, 연희궁의 구추, 마늘, 부추, 파, 염교, 청파의 미나리, 이태인의 토란 따위를 아무리 상상 등의 밭에 심는다고 하더라도 엄씨의 똥걸음을 가져다가 걸직하게 가꿔야만 일 년에 육천 냥 돈을 벌어들이게 되네. 한마디로 봐봐 얘들아. 여기 왕십리의 무, 살곶이의 순무 이런 거 다 그 지역에 되게 유명한 농작물들이야. 근데 아무리 좋은 밭에, 이게 상상 듯 좋은 밭이거든요. 아무리 좋은 땅에 심어도 엄행수의 거름이 없으면은 소용이 없다라는 거야. 그만큼 엄행수가 하는 일이 얼마나 값진 일이냐라는 거죠. 즉 엄행수의 일이 이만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지. 한마디로 네가 보는 것만큼 그렇게 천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그는 아침에 밥 한 그릇을 먹고 난 다음 기운이 든든해졌다가 해가 저녁 때가 되고서야 또다시 한 그릇을 먹네. 누가 고기를 좀 먹으라고 권하면 고기 반찬이나 나물 반찬이나 목구멍 아래로 내려가서 배부르기는 마찬가지인데 입맛에 당기는 걸 찾아서 먹는 게 무슨 소용이 있냐라고 말을 한대요. 굉장히 소박하게 사는 사람이죠. 되게 검소하고 소박하게 살아요. 또 의복을 차려입으라고 권하면 넓은 소매를 휘두르기에 익숙하지도 않거니와 새 옷을 입고선 짐을 지고 다닐 수가 없다라고 대답을 하는 거죠. 한마디로 그렇게 뭐 좋은 옷을 입는다고 해서 나한테 지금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니라는 거지. 즉 격식보다는 실용적인 것을 택하는 거지. 이러한 실용성 뭐야? 그치? 박지원이라는 작가가 실학자잖아요. 이러한 가치관이 담겨 있는 거죠. 해가 바뀌어 설이 되면 이른 아침에 처음으로 갓쓰고 웃옷 입고 띠 띠고 신도 새로 신고 동리 이웃간을 두루두루며 새해 인사를 하지. 봐봐. 평상시에는 옷을 되게 안 좋게 허름하게 입고 다녀도 또 격식을 갖춰야 될 때는 격식을 갖춘다는 거죠. 자, 격식과 예의를 갖출 때는 또 갖추는 사람인 거야. 그러고 돌아와서는 헌옷을 도로 꺼내 입고 발치를 지고 마을 안으로 쌤이 잠깐 컴퓨터에 인터넷이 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조금 끊겼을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다시 해볼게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선귤자라는 이 스승님이 계속 자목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엄행수란 사람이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아냐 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이렇게 살고 있고 이런 태도로 검소하고 소박하고 실용적이고 그러면서도 또 예의를 갖춰야 될 때는 예의를 갖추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옛글에 이르기를, 자, 옛글을 지금 인용하고 있죠. 부자와 귀인의 처지에서는 부자와 귀인으로 지내고 가난하고 미천한 처지에서는 가난하고 미천한 대로 지낸다고 했네라고 인용을 함으로써 이제 본인의 이야기에 뒷받침하라는 거죠. 대체 처지란 것은 이미 정해져 버린 것이야. 또 시경에 이르기를 또 한 번 인용을 하고 있죠. 자, 아침 저녁 공물을 같이 보는데도 분복이 저마다 다르다고 했네. 분복은 타고난다는 말이지. 모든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 각기 정해진 분복이 있는 것이니 제 분복을 가지고 대체 누구를 원망하겠는가. 설의법이죠. 한마디로 사람마다 모두 타고나는 어떤 팔자가 있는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외의 것을 욕심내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분수에 맞게 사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새우젓을 먹게 되니 닭알찌개가 생각나고 베옷을 입게 되면 모시옷이 부럽게 되는 것이대. 한마디로 사람들은 이렇게 뭐 하나를 가지게 되면 다음 단계를 욕심내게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즉 한마디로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진승, 오광, 항적의 무리가 그래 농사일이나 하는 데만 만족하고 말 사람들이었는가? 주역에서 짐질 것도 있고 탈 것도 있어서 도적을 불러들인다고 한 것이 바로 이것을 두고 이른 말세. 그렇기 때문에 굉장한 벼슬자리에는 깨끗지 못한 구석이 있으며 제 힘으로 번 것이 아니고는 재산가의 칭호도 더러운 것일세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한마디로 지금 선귤자라는 사람은 이 진승, 오광, 항적의 무리, 이 사람들이 다 역사 속의 인물들이잖아요. 그래서 중국에서 농민 봉기를 일으킨 사람이에요. 근데 어, 선귤자는 이런 사람들이 분수를 모르고 욕심을 냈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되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한마디로 굉장한 벼슬자리나 어떤 재산가 이런 것들도 다 어, 깨끗지는 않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본디 사람의 숨이 떨어지면 입안에 구슬을 넣어주는 것도 깨끗이 가란 뜻일세 그려. 한마디로 이게 뭐냐면 사람이 이제 죽으면 입안에 이제 구슬과 쌀을 넣어줬대요. 그러니까 이게 더 이상 욕심내지 말고 죽어 죽는 길을 이제 깨끗하게 가라는 거죠.
저 엄행수가 똥을 지고 거름을 메어다가 그걸 업으로 사는 것이 지극히 깨끗이 못하다고 보겠지만, 왜? 그냥 겉으로는 똥냄새가 나니까. 생활은 지극히 향기롭고 몸을 굴리는 것이 지극히 더럽다고 보겠지만 의리를 지키는 점은 지극히 높은 것일세. 한마디로 사람들은 이런 엄행수의 일만 보고 외양이 좀 더럽고 이 사람은 뭐 이렇게 높은 사람이라 보지는 않겠지만 이 선귤자가 보기에는 굉장히 귀한 사람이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어떤 외적으로는 똥 때문에 더러워 보일지라도 내면은 칭송받아 마땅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뜻을 미루어 생각건대 비록 굉장한 벼슬자리도 그를 움직이지는 못할 걸세. 한마디로 무슨 말이야? 어, 이런 엄행수는요, 굉장한 벼슬도 부러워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이로 본다면 깨끗한 가운데도 깨끗이 못한 것이 있고 더러운 가운데도 더럽지 않은 것이 있단 말일세. 한마디로 깨끗이, 깨끗한 가운데 깨끗이 못한 것은 겉은 깨끗해 보여도 속은 깨끗하지 않은 어떤 위선적인 사람을 말하는 거죠. 두 번째, 더러운 가운데서도 더럽지 않은 것, 누구? 이런 엄행수 같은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내가 먹고 입는 데서 견디기 어려운 처지에 다다르면 항상 나만 또 못한 처지의 사람을 생각하게 되는데 엄행수에 이르러는 견디기 어려운 처지란 것이 없네. 진심으로 애초부터 도덕질할 마음이 없기로 말하면 엄행수 같은 분이 없다고 생각을 하네 라고 이 사람은 굉장히 엄행수를 높게 보는 거죠. 내 마음을 더 키워나간다면 성인도 될 수 있을 거야. 내 마음 아니고 이 마음을 더 키워나간다면 성인도 될 수 있을 것이다. 즉 엄행수는 어떤 하나의 성인, 즉 성현 말하는 거죠. 성현도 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지금 칭찬을 하고 있는 거죠. 대체 선비가 좀 궁하다고 해서 군기를 떨어도 수치스러운 노릇이요. 출세한 다음에 제 몸만 받들기도 급급해도 수치스러운 노릇일세. 아마 엄행수를 보기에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거의 드물 것이다 라고 해서 어, 웬만한 선비들보다도 엄행수가 훨씬 더 좋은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엄행수를 선생으로 모시려고 하고 있단 말일세. 어떻게 감히 벗으로 사귀겠다고 할 것인가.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엄행수를 감히 이름으로 부르지 못하고 예덕 선생이라고 일컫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내가 엄행수를 예덕 선생이라고 높여 부르는 거야 라고 예찬하면서 끝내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선귤자와 그의 제자인 이제 자목이 대화를 나누면서 선귤자가 과연 엄행수를 왜 그렇게까지 높은 사람으로 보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지금 주된 이야기는 뭔가 보면요. 일단 자목의 이제 물음으로 인해서 어, 바람직한 친구 사귐, 벗 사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더불어서 어떤 삶이 바람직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바람직한 삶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근데 이 자목과 선귤자가 엄행수에 대한 어떤 의견 차이가 좀 있잖아요. 그쵸? 자, 이 사람이 엄행수이고요. 선귤자와 자목이 상반된 평가를 하고 있죠. 자, 어떤 평가? 그렇지. 자목은 엄행수가 천한 일을 하니까 이 사람은 천한 사람이라고 보고요. 선귤자는 엄행수가 굉장히 귀한 덕을 가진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 인물에 대한 어떤 상반적 평가가 드러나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좀 볼 수 있겠죠. 한 인물에 대한 상반된 평가가 드러나 있다. 이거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겠네요. 자, 우리 이야기가 좀 길었으니까 다시 한번 쭉쭉쭉쭉 읽으면서 어, 어려운 부분은 없었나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